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이사 일 학기 기말고사 진관중이 출제 경향 패턴 분석을 맡은 중등 전임 강사 최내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험을 보고 나서 잘하는 아이인데 갑자기 성적이 떨어졌어요. 또는 갑자기 시험이 어렵게 나왔어요. 라면서 신규 문의를 많이 등록을 희망해 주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랬던 이유가 정말 시험이 어렵게 나와서일까? 또는 그전에 못 보던 패턴을 어렵게 나왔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등등을 시험 문제 패턴을 분석하며 하나씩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서 지문 자체가 많이 출제가 되긴 했었어요. 진관중 같은 경우에 자유학기제로 중간고사를 보지 않았기 때문에 기말고사가 이렇게 많은 시험 범위를 가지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시험 범위를 하면서도 아이들이 좀 힘에 부쳐하는 모습도 종종 보이긴 했습니다. 외부 지문은 그렇게 많이 출제가 된 편은 아닌데요. 나무들의 목욕은 특히나 쉽게 출제가 됐었고, 진달래꽃 같은 경우에는 학교쌤이 내신다 내신다 강조했던 문제가 엄청 어렵게 나오긴 했습니다. 허생전은요, 나온다고 말씀은 안 하셨는데 갑자기 나와서 아이들이 시험장에서 좀 당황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못 풀 만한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시험 문항은 서답형은 없고 객관식 서른두 문제로 구성이 됐지만서도 전체 평균이 중상이 아닌 상 난이도로 많이 평균이 내려간 어려운 시험이긴 했습니다. 문항별 분석으로 넘어가서 엄마 걱정이라고 하는 시가 다른 시들이랑 많이 엮어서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 보시면 출제 문항 분석이 표현상 특징이 아니라 내용 이해가 주가 된다는 점 보이실 겁니다. 보통 표현상 특징이 많이 나오는 시의 출제 패턴인데 내용 이해가 많이 나왔고 실제로 요 지문이 아니라 다른 문제에서도 내용 이해가 거의 열일곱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용 이해는 문제 유형 중에서 기본 중에 기본인데 아이들이 특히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일수록 내용 이해를 건너뛰고 바로 문제풀이로 들어가는 습관이 있다 보니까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높은 폭으로 성적이 내려간 경우를 보였던 이례적인 시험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반면에 저희 학원에서는 그동안 낮은 점수를 받던 아이들이 이번 시험을 성실하게 임해서 십오 점 이상의 상승 사례를 보인 시험이기도 했습니다. 동백꽃과 먼 후일도 여러 가지 작품이 묶여서 나오기도 했는데요. 여기도 역시 내용 이해가 계속 빠지지 않고 출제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 내용 이해에서 난이도를 많이 높여서 나오는 부분을 보입니다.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해 놓는 부분과 그리고 적중 사례 하얀색으로 표시해 놓는 부분들은요. 아무래도 중학교 시험이다 보니까 학교 프린트 그리고 제가 만든 자료 등에서 안 나오는 개념이 나오는 일은 거의 드뭅니다. 그래서 대부분이 적중이 되었지만 거의 문제 그대로를 제가 적중시킨 사례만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놓은 겁니다. 먼 후일 진달래꽃에서도 역시나 내용 이해가 많이 어렵게 나온 사례를 보이고 어휘나 표현상 특징도 고루고루 출제는 됐지만 적어도 다 상난이도 이상의 문제들로 구성이 되었다라는 점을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십일 번의 경우에도요, 내용 이해의 문제지만 최상 난이도로 구성이 되었었고 나머지들도 내용 이해의 문제가 거의 출제가 되었습니다. 양반전의 어휘도 거의 핵심 빈칸 프린트로 철저하게 대비를 했기 때문에 틀린 친구들이 거의 없었고 어휘 문제 중에서도 요렇게 나올 거다라고 했던 부분이 그대로 나와서 어, 맞췄어요 라고 말했던 친구도 있었습니다. 실개액의 부분도 마지막 부분이라서 아이들이 좀 평정심을 잃고 많이 틀린 부분이기도 한데 그렇게까지 어렵게 나온 문제는 없었지만 아이들이 많이 틀렸다는 점에서 상난이도로 책정을 하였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들은요, 뒤에 적중 사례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대로 나왔다라고 하는 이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들 문제 몇 가지 정도만 살펴볼 건데요. 찬밥처럼 배춧잎 같은 발소리처럼 같은 지급법이 그대로 출제가 돼서 외부 지문이 나왔음에도 어렵지 않게 바로 딱딱 공식처럼 골라낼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프린트가 많이 주어지진 않았지만 두 페이지 중에 첫 페이지에 있는 표 부분들이 그대로 출제가 되었다는 점. 빈출 유형 핵심 프린트에서 속담 관용구 암기편을 통해서 아이들이 속담 관용구를 철저히 암기할 수 있게 시켰고 속담 관용구를 틀린 아이들은 거의 없더라고요. 이십육 번 같은 경우에도 요 다섯 개가 다섯 개 선지로 그대로 나왔고요. 그렇게 복습할 수 있게끔 했고 어휘를 설명하면서 이거 새벽 세 시가 다섯 시 요 사이를 시간을 바꿔서 치사하게 되면 그렇게까지도 출제가 될 수 있어. 그러니까 시간까지 외워두자 라고 했는데 역시나 시간이 바꿔서 출제가 되었습니다. 진관중 같은 경우에는 특히 어휘에서 문제를 어렵게 꼬는 경우가 많고 까다롭게 꼴, 이렇게 문제를 꼴 때 좀 치사하다 싶은 문제들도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더 집요하게 공부하는 습관들이 필요합니다.
이십구 번 같은 경우에도요. 풍자의 효과 그리고 반어, 역설 이런 것들이 섞여서 나오고 특히 풍자랑 섞여서 나올 가능성이 크니까 요 오엑스 선지로 대비를 하자 해서 이미 풀렸고 답지도 나눠줬는데 역시나 요것들 그대로가 세 개 선지로 다 나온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 이상의 난이도긴 했는데 틀린 학생들이 거의 없더라고요. 삼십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 시험 범위에 설명문과 논설문은 속해 있지 않지만 어, 수필의 설명문과 논, 논설문의 개념을 섞어놓고 이게 옳냐 그르냐 라고 따지는 문제는 너무나 단골의 심화 문제여서 우리는 설명문의 정의와 논설문의 정의를 적어놓겠다 하면서 본교재에 이렇게 적어놨는데요. 역시나 마지막 문제에 그대로 그렇게 구현이 되었습니다. 그럼 중등 내신 대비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일단 표지만 이렇게 실어놨습니다. 물론 표지에만 이렇게 신경을 쓴다는 건 아니지만 아이들이 힘들고 지치고 범위가 많은 내신 대비 기간에 그래도 책을 한 번이라도 더 펼쳐보고 싶게끔 표지 제작에도 저희가 총력을 다 기울이고 있습니다. 먼저 그래서 적중노트, 과제장 따로 나가고 그리고 클리닉으로 복습까지 진행된다는 점 알려드리고요. 아까 보여드린 그 적중필기는 제가 직접 정말 적중될 사례들만 꼽아서 아이들한테 쓰는 거니까 또 쓸데없이 많이 쓰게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적중되는 것만 필기를 하-, 시키며 본교재, 본 진도를 나가고, 두 번째는 이 본 진도에 대한 복습인 클리닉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미 배운 부분에 대해서 두 번이나 읽히게 되죠. 중학교 시험 같은 경우에는 성실성과 반복이 중요하기 때문에 적어도 시험 전에 다섯 번, 여섯 번 이상 반복을 시키고 들여보내게 됩니다. 세 번째는 이렇게 빈칸 적중 키워드로 내가 스스로 뭐가 부족한지 가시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하고요. 요 파트에서 특히 남자아이들의 그런 개념 공백이 많이 걸리게 됩니다. 네 번째는 선지 축적으로 기존에 풀었던 선지지만 내가 이걸 못 맞추는구나, 나는 사실 이걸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하구나 라고 하는 깨달음을 얻고, 다섯 번째는 직전 보강 때 구술 시험으로 정말 시험에 나올 법한 것들을 마지막으로 짚어줍니다. 실제로 이 구술 시험 때 짚어줬던 것들이 한 세네 문제 이상 나왔어요. 근데 말로 설명했던 거라서 이게 기록이 남아있진 않아서 참 아쉬운데, 구술 시험 최종적으로 진행하고 그리고 기출을 풀고 시험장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제 아까 그 빈칸 개념 학습을 하면서 아이들 스스로 어, 나는 이 부분에 개념 공백이 있구나, 이 부분에 잠깐 수업에 집중을 안 했구나 라는 점을 파악하게 된다고 했었잖아요. 그 부분을 어떻게 메꿀 수 있냐? 수업 시간은 이미 지나버렸으니까 탑국어에는 온라인 강의를 계속 시, 시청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어, 어떤 강의의 어떤 부분을 내가 개념이 모자란데 하면 언제든지 들어가서 볼 수 있도록 아이들에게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험에 그렇게 계속 두 번, 세 번씩 복습을 한 아이가 십이 점 정도 이상 올라가지고 참 대견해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시험 총평을 정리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항 분석을 해보니 어휘 네 문제, 그리고 표현과 서술상 특징이 총 열한 문제였고요. 내용 이해가 열일곱 문제로 중등시험의 일반적인 문제 배치는 사실 아니었습니다. 보통 요거와 요거에 바뀌어야 되겠, 되거든요. 표현 서술상 특징이 가장 일반적인 심화된 문제 유형이기 때문에 그게 보통 열일곱 문제 이상 나오고 내용 이해는 열 문제 미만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기존에 잘했던 아이들이 요 파트에 강하고 요 파트에 약한 경우가 많은데 그게 바뀌어서 나오니 공부를 평소에 못하고 성실하지 하고 머리는 조금 뒤처졌던 아이들이 이번 파트에서는 내용 이해가 성실성이 기반이 더 되니까 갑자기 성적을 치고 올라가는 사례가 있었고, 문제를 통해서 개념 학습을 하려고 하는 아이들이 이번 시험에 갑자기 성적 하락의 상태를 보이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문제별 대표 유형들의 난이도 심화가 아닌 내용 이해 문제에서 까다롭게 난이도를 올린 경우가 많았어서요. 이런 경우에는 정말 개념 학습이 탄탄해야지만 맞출 수 있는 문제라 시험장에서 어, 내가 공부했던 유형들이 아니라 당황했을 수 있었을 시험이긴 했습니다. 당일 시험장에서 평정심을 유지하고 플러스 내용학습 기본 충실했다면 구십 점 이상 나올 수 있었고요. 그리고 시험 범위 안에 고전소설, 속담 등이 속해 있기 때문에 단어 암기 또한 필수였다는 점. 그럼 내용 이해 문제의 힘은 어떻게 기르냐? 즉, 공감하고 이해하는 독해 능력이 중요합니다. 간혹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 중에서도 얘는 왜 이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라는 그 마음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특히 짧은 시의 경우에는 그것을 두 배, 세 배로 늘려서 해석하고 그 사이 공백을 메우는 상상력이 필요한데 그런 경우, 그런 훈련이 되어 있지 않아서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탑국어에서는 공감하고 이해하는 독해 능력까지, 문학의 기본적인 능력까지 지도하고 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